로봇주, 그 김 대표는 어, 로봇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올해 한 열 배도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올해 남은 기간이 아직 많죠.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제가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추천하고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날아가서 일단은 어, 공식적으로 이익을 챙겼고, 어, 그런 상태에서 오늘 보면 어, 티로보틱스가 일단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래서 항상 자기 신이, 어, 자신이 좋게 보는 업종에서, 어, 뭔가 상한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물리더라도, 어, 다시 좀 막 가셔야 돼요. 어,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시장과 무관하게. 그래서, 어, 오늘 일단은 로봇주 꼭 승부수를 가시기 바라겠고, 어, 로봇주들은요 안 움직이다가도 막 상가요. 그렇다고 지금 보시면 이십 선을 깨고 내려가 있는 알에스 오토메이션 내일 상가니까 질러라, 아, 이렇게 얘기 드리기는 솔직히 뭐 하잖아요. 어, 그러면, 어, 똑같은 원리에서 에브리봇은 왜 살아있냐, 이것도 역배열인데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얘는 지금 보면은 자기 가치상 일단 주가가, 어, 낮고요. 두 번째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좀 흘러다니고 있어요. 어, 그죠? 그래서 선수적인 감각으로 말씀드린 거고, 어, 참고적으로 티로보틱스도 김대표 추천주고, 어, 그리고 일단 오늘 날아가고 있는 클로봇도 김대표 추천주고, 특히나 클로봇 같은 경우는 팔천 원대, 칠천 원대부터 대박난다고 말씀드렸던 주식이고, 어, 티로보틱스는 저 앞에서 일단 안 움직일 때 이것도 한번 솟구친다고 말씀을 드렸었던, 어, 그런 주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무조건 일단은 시장과 무관하게 내가 로봇주를 비중을 조금 없으면 뭐래도 좀 줄여서 로봇주 내가 가지고 있는 로봇주를 좀 더 사시는 거, 어차피 순환매매는 똑같으니까요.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로봇주가 날아가면은 이제 유리기판 쪽이나 반도체, 에이아이 뭐 이런 쪽도 같이 급등이 나오는데, 오늘, 어, 피엘옵틱스랑, 어, 와이씨캠이 차트가 좋아요. 특히나 이제 와이씨캠은, 어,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급등 나왔죠. 눌림 줬죠. 그 다음에 여기서 돌파 나왔죠. 그리고 음봉이 거래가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돌파 나오는 거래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거의 십 층 팔 구는 급등이 한번 나오는데, 어, 지금 삼만 원이 전고점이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단번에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장 상태가, 아, 지금 현재 보면 어정쩡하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라, 아, 리스크가 없는 시장은 아니지만, 아, 일단은 저는, 어, 이번 만기를 전후해서 일단은 또 유동성은, 어, 상당히 나타나면서, 어, 개수상이 우상향 방향으로 굉장히 좋아진다고 믿고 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시장 주도주군들은, 어, 여러분들이 좀 버티시거나, 이미 우리는 시장 주도주군들을 많이 팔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단은 자산에 대한 rebalancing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 좀 팔 수 있는 건 조금 팔아가지고, 아, 이런 시장의 핵심 주도주군들을 중심으로, 어, 매수를 해놔라. 아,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